국회의원 박용진입니다. 지금 저 수유시장에서 그 저 해장국 먹고 있는 중인데요. 갑자기 들이미셔가지고, 예, 여기 저, 아, 예, 예.
인이 좀 잘 도와주십시오. 인이.
일단 저부터 좀 도와주세요.
아, 예. 누군지 몰라서 제가.
<laughs> 이게 저 수유시장에 지난 추석 때 일부러 안 왔어요. 여기 막 미어 터져가지고요, 사람들이.
예.
그래서 오늘 슬금슬금 인사를 댕기면서 의정보고서 여덟 번째 의정보고서 지금 나눠드리고 있는 중이고, 배고파서 그 여기 유명한 해장국집인데요. 들어와서 지금 밥 먹는데 이제 뭐 저기 제가 낚였어요.
알겠습니다.
뭐 이렇게 막 해서 인터넷에서 너 히트치 해줄게.
아, 알겠습니다.
길거리, 예, 길거리 캐스팅.
딴지일보, 딴게 친구들에게 한마디 해주십시오.
예, 이제 우리 저 딴지일보의 딴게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, 박용진이고요. 어, 열심히 지역 활동하고 열심히 또 삼성 멱살 잡고 또 그 유치원 비리와 관련해서 최근에 또 전쟁이 한번 붙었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고요. 그래서 기득권 세력, 힘 있는 사람, 빽 있고 권력 있는 사람들한테 어, 머리 안 숙이고요. 여러분과 함께 대한민국을 바꿔나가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막걸리 화이팅!
인이 잘 도와주실 겁니까?
네, 그러겠습니다. 이 대통령이야 뭘 그래.
예.
쭉 드세요, 쭉. <laughs>